더스틴 존슨이 피지에이 투어 멕시코 챔피언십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. 대회 최종 라운드에서 버디 여섯 개와 보기 한 개를 묶어 오 언더파를 기록했는데요. 최종 합계 이십일 언더파 이백육십삼 타로 정상에 올랐습니다. 존슨은 이번 우승으로 월드골프 챔피언십, 즉 더블유지씨 시리즈에 속한 대회에서 통산 육 승째를 신고했습니다. 무려 십팔 승의 타이거 우즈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더블유지씨 승리를 거둔 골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. 한편 마틴 트레이너는 푸에르토리코 오픈에서 최종 합계 십오 언더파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삼 라운드까지 공동 십오 위를 달렸던 대한민국의 이경훈은 마지막 라운드에서 한타를 잃어 오 언더파 이백팔십삼 타, 공동 삼십오 위로 아쉽게 대회를 마쳤습니다. 엘피지에이에선 한국인 여성 골퍼가 진기록을 썼습니다. 양희영이 혼다 타일랜드에서 최종 합계 이십이 언더파로 정상에 올랐습니다. 양희영은 투어 통산 사 승째를 거뒀는데요. 특히 사 승 중 삼 승을 혼다 타일랜드에서 챙기는 보기 드문 기록을 세웠습니다. 대회가 열린 태국 촌부리가 양희영의 약속의 땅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.